주시죠?
오늘 JTBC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마는 특검 쪽에서 수사를 할 때 2023년과 2024년에 있었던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2024년 총선 요거를 이제 시기적으로 보고 통일교가 이 정당 민주주의와 우리 어떤 선거에 개입을 했다.
<clears throat> 네. 예. 전당대회. 음. <clears throat> 예.
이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특검이 오늘 확보했다라는 문건에 따르면 통일교의 다섯 개
음. 네. 어.
그 지구장들이
네.
한학자에게 <clears throat> 윤석열이 당선되고 서면 보고를 올립니다.
어.
근데 그 서면 보고의 내용이 뭐냐?
네.
참 어머니의 뜻으로 이 윤석열이 당선됐다 라고 해서 이 국민의힘과 통일교의 관계가 그저 김기현이 당선됐던 2023년의 전당대회뿐만 아니라 윤석열이 대선 경선 시절부터 시작이 되었다 라는 문건을 특검이 확보했다라는 걸 JTBC가 보도를 합니다.
음. 예. 음. 어. 대선 경선부터.
그래서 이 내용이 오늘 아마 영장실질심사, 한학자 실질심사, 이 진술서에, 저기 수사보고서, 이 의견서에 반드시 한학자를 구속시켜야 된다라는 그 의견서에 담겨 있을 걸로 추정이 되고요.
와. 예. 음. 예. 오늘 한학자 지금 영장 실질심사 중이니까 이제 아마 구치소에서 대기하고 오늘 밤 늦게 그 영장에 대한 발부 여부는 결과가 나올 텐데요.
실질 심사 중이죠. 예. 네.
뭐 발부될 걸로 봅니다.
예, 이거는 무슨 의미냐?
예.
결국 시기는 더 뒤로 밀려서 대선 경선 시절부터 윤석열은 통일교 집단으로 의해 조작된 대통령이었다.
더 앞으로 가네. 예. <clears throat> 이야.
대선 후보였다. 말인즉슨 조작된 대선이었다 라고 봐도 이제 무방할 정도인 거예요.
조작 대통령이네. 네, 조작 대선.
왜?
아하.
독수독과에 의해서 당선 무효에 가까운 대선 경선 시절부터 홍준표가 주장한 대로 신천지 10만, 통일교 12만 포함해서 국민의힘 대선 경선을 다 뒤흔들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조작된 대통령이었다라는 게 조작된 선거였어요.
그렇죠. 조작 경선, 조작 선거.
네, 조작 경선, 조작 대선.
예.
그렇게 봐야 됩니다.
야, 조작의 끝판왕을 가고 있는데, 뭐 지금 결국은 통일교가 국민의힘을 잡아먹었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윤석열이를 그 꼭두각시로 세워가지고 본인들의 이권을 해먹었다.
예. 네.
이게 핵심 아닙니까? 그 안에는 이제 윤영호가 실무를 했고, 그 위에는 한학자가 있고, 오늘 이제 영장 발부가 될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통일교 관련된 수사는 상당한 가속도가 붙을 수밖에 없고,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대선 경선으로 지금 거슬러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예.
대선 경선 때 무슨 일이 있었냐?
그치, 그치.
이준석 당시 대표가 또 나와.
거기도 또 나오네.
자주 등장해요, 오늘.
네.
오늘 이준석 특집인가 보다. 당비 납부 당원이란 제도를 10월 31일에 출범시킵니다.
그렇죠. 그건 뭐냐.
그게 뭐냐? 1,000원짜리 당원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도 이제 그 1,000원 가입을 많이 받은 적이 있죠.
예.
동일하게 하죠.
아니 근데 원래는 민주당은 권리당원이니까 6개월을 그러니까 6달을 내야 되고 국민의힘은 책임당원 제도인데 3달을 내야 돼요.
아, 그치, 그치. 6달이 다르죠.
그럼 3,000원짜리 당원인데 이준석이가 이거를 요건을 바꿔가지고 당비 납부 당원 1,000원만 내도 선거권 준다.
네. 예. 예. 아하.
이걸 한 거예요.
대폭 낮춘 거네요.
예, 그러면 그때 당시에 조작 경선인데 명태균이 윤석열을 밀었다고 하니 만약에 이 지금 통일교 관련된 움직임과 이준석 쪽 관련된 움직임의 교합점이 만약에 발견이 된다면 이거는 조작 경선의 공범으로 처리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예. 아, 뭐 원칙대로 봐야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수사가 필요해요. 예, 수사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문을 열어줬기 때문에 통일교든 신천지든 우르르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 이 구조까지도 제가 참고로 설명을 드립니다.
음. 음. 이거는 그저 이준석 의원이나 이준석 대표 측에서 아, 그때 당시에 나 윤석열 사이 안 좋아가지고 뭐 실제 그 윤석열이 나 찾아와가지고 뭐 500짜리 생맥주 먹으면서 사진도 찍고 화해도 하고 하면서 뭐 심지어 그 예결위장이었나?
치맥 먹고, 예.
막 윤석열이 연설하고 막 저기 이준석한테 따봉 날리고 막 서로 이제 손 들어주고 막 하면서 갈등이 봉합된 것처럼 막 그랬잖아요.
예. 따봉 따봉하고, 예, 예. 막 울산에서 불고기 먹고 그랬죠, 그때. 예.
근데 그걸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윤석열이 싫지만 윤석열이 당선돼야 이준석 대표에게도 사실 나쁠 게 없는, 그치, 기회가 온다라는 차원에서 어쨌든 전폭적인 지원을 당대표로서 당시 대선 후보였던 윤석열을 또 지원해주기 위한 여러 어떤 제도적 차원의 뒷받침, 이거를 당대표가 했을 거라고 추정하는 건 무리한 추측이 아니거든요.
네. 기회가 온다. 예, 명태균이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시점이 겹치니까. 예, 시점이 겹친다.
그렇지.
예, 그 수사를 여기까지도 해봐야 돼서 저는 지금 이 통일교 수사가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네.
통일교 수사가. 예, 그리고 지금 김건희 특검에서는 통일교 수사 빨리 끝내고 지금 빨리 명태균 건도 해야 돼요.
예. 해야지.
그 양평도 해야 돼.
해야지.
할 게 너무 많아요.
많죠.
그 도이치모터스 덮은 거는 그 이창수나 이 검사들 수사 됐습니까? 여기도 안 됐거든. 조상원이나 최재훈이까지도. 그러니까 지금 가야 될 길이 너무너무 멀다.
예.
인제 통일교 겨우 한 곱이 넘는 겁니다, 지금.
예, 예.
예, 갈 길이 멀어요.
우리가 지금 그 다룰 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 할 일이 많고요.
예. <clears throat>
내란 진압 종식도 안 된 마당에 김건희 특검이 지금 이 자고 일어나면 등장하는 새로운 내용들 보세요. 우리가 검사가 아니어도 수사 대상이 쏟아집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당연히 특검법, 더 센 특검법이 통과됐으니 망정이지.
네.
네, 더 연장시키고 인원 더 투입해가지고 에너지를 더 집중하는 것이 지금 또 여론에 또 힘을 모으는 것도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선택과 집중이라는 차원의 말씀들을 많이 드리거든요. 네, 필요한 의혹 제기와 이런 것들 다 해도 됩니다만은 국민들의 여론이 특검에 모일 수 있게 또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행보나 행정력에 또 집중할 수 있게 많이들 좀 에너지를 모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전략이 얼마나 중요하냐.
음,
지금 해야 될 게 산더미처럼 많거든요.
음,
근데 해야 될 게 산더미처럼 많은데 어떤 한 이슈에 대해서 너무 지엽적으로 매달리면 다른 걸 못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왜냐면 사람은 한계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지금 국회 차원에서 또 민주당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전략을 짜시거나 또 이걸 이끌어가는 지도자급에 있는 분들은 정말 하나하나 지금 전략 잘 세워야 된다.
음, 음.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정말 묻혀가는 의혹들 되게 많거든요.
예,
굵직한 것들을 가지고 승부를 봐야지 너무 짜실짜실한 거에만 매달려가지고 가면 좀 일을 그르칠 수가 있다.
예, 음, 예,
그래서 저는 좀 대승적으로 좀 큰 그림들을 좀 우리가 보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네, 예, 예.